꼬미씨, 새 집에 온 소감을 말해주세요.
Tuesday에.
그러면 뭐 타고 가? Streetcar?
응.
어, 그럼 streetcar 시간 보고 나올걸.
그래?
응. 지금 여기 힐끔 봐서 없으면 안에서 기다리자. 갔네.
가.
아, out of service네.
그러게.
안에서 기다리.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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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Streetcar 타러.
완전 운 좋은데?
어?
완전 운이 좋은데?
그러게, 딱 바로 왔네. 이거 약간 휘긴데. 내리면 바로 지하철역. 그래서 이 streetcar만 타면은 진짜 학교 순식간에 가.
그래도 바로 내리면 킹 스테이션 바로 게이트가 나오네.
그니까. 뭐 딱히 걷는 시간도 별로 없고 나름 좋아. 학교 가기는. 도착.
Line 1 toward Vaughan. Please stand clear of the door.
기시네.
오빠, 여기서 탈 때는 여기 서 있어야 돼.
왜?
여기 앞으로 Union Station이랑 다 여기서 내려. 내가 다 노하우가 있지, 이제. 이제 내리고.
Line 1 toward Vaughan.
와, 원래 여기 꽉 차거든, 평일에? 나 학교 갈 때쯤에? 우르르 가는데 지금 사람이 없네.
공사 중인가 보지, 여기?
여기? 몰라.
근데 여기 진짜 오래됐나 보다.
엄청 오래돼 보이긴 해. 역 자체도 막 그 한국의 그런 느낌이 아니야. 가자. 여기는 내릴 때는 찍을 필요가 없다는 점. 여기. 으, 추워.
그래도 학기 중이라 애들이 학교 오네.
추워. 저게 무슨 건물이더라? 이게? 이게 뭐 그 정부 건물이었나? 모르겠네.
옛날 시청 건물은 저 뒤편이었는데? 이게 아니고?
구시청은 그치. 그 토론토 그 광장 같은데 옆이었어. 으, 추워.
이건 뭔 소리야?
그러게.
응. 관악이 엄청 크게 나면서 다른 게 잘 안 들리네.
아, 노래?
응.
노래는 사실 듣지도 않았어. 어, 저기 뭐야, 이러고. 여기 보면은 공간이 있어. 화장실 여기 있고.
넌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열어줄게. 이거 그 찍고 열어야 돼가지고. 여기 우리 밥 먹는 공간. 그러면은 난 갔다 오겠습니다.
응.
저기 팀홀튼 괜찮다? 저쪽에 있는 팀홀튼 약간 자리가 넓어. 그래가지고 되게 편하게 앉아서 마실 수 있어. 그리고 오래 앉아 있어도 눈치 안 보이고.
왜?
다 알바생이니까. 아,
Line 1 toward Vaughan. Please stand clear of the doors.
이제 사람들 어디로 가는지 쫓아가야 돼.
Line 1, North Vaughan.
다들 절로 가는데? 우리만 일로 가는데?
저건 그 초록 색깔 타는 건데?
맞아? 맞네. TTC 셔틀버스.
아, 셔틀버스 여기 안내문이 있네. 오케이. 어, 저건가?
계속 오네, 뒤에.
아, 많이 오네.
이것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안 찍는데, 사람들?
아, 그래?
어.
찍을 필요 없대?
아무도 안 찍으니까. 안 돼?
찍을 필요 없대? 아니,
그런 말도 없는데?
아니 그럼 여긴 다 공짜네.
뭐가? 셔틀이?
여긴, 어.
근데 셔틀은 지하철 돈 낸 사람들이니까 뭐.
아니, 만약에 지하철 안 타고 여기서 타고 와. 그럼 어쩔 거야?
응, 게이득? 오, 가는 길에 카사로마라고 되게 유명한 궁인가? 궁 같은 거?
이거. Thank you. 누가 탔었는지 생각이 안 나네, 저 장갑.
그 흑인 아저씨 아니었어?
아니야, 몰라.
와, 이것도 열어놨네. 안 찍어도 되게.
그래? 어, 저거 타야 되는데.
이, 안다.
아이씨.
예, 놓쳤어.
오, 약간
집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해.
집에 있는 게 안전해? 어, 넓다. 약간 그 느낌 난다. 캘거리 그 센터.
아, 그 다운타운 있던 거?
아니, 아니, 아니. 다운타운 말고. 그 캘거리 들어가는 입구에 큰 거 있잖아.
그럼? 뭐?
캘거리 그거. 아이언몰인가?
크로스아이언 몰?
어.
크로스아이언 밀이었나?
우와, 이거 뭐야?
오, 루시드? 오, 잠깐만.
이거 한번 가봐?
이거 한번 사진 찍어야겠다.
한번 태워달라 그래. 샘성. 어, 바로 나왔네, 샘성.
아,
여기선 아이폰을 꺼내갈 수 없을 것 같아.
Hello.
천장이 넓어. 캐나다 어, 그 New Year.
그런가 보다. 뱀의 해인가 보다.